자율주행 버스가 도로를 누비고 바리스타 로봇이 커피를 만드는 시대입니다. 무한한 가능성의 이 시대에는 방귀 소리도 팔리고 트위터에 쓴 글도 팔리고 디지털에 그린 그림도 팔리는데요. 다름 아닌 엔에프티 세계에선 이 모든 것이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신인 아이돌 그룹 이름 같은 이 신박한 엔에프티 세계는 누가 창작자이고 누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지 증명서 같은 게 발행이 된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예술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엔에프티 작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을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 건지 오늘의 주인공을 통해 들어보시죠.
이런 작품을 할 수 있는 제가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틀에 박힌 생활을 하기보다 이게 자유롭잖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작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세상의 주인공이 된 느낌이에요. 저는 디지털 매체를 활용해서 작업하는 팝 아티스트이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핫한 엔에프티 아티스트입니다. 이 작품을 제작하게 되면 이걸 스스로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에서 업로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엔에프티 시대는 작품을 자기가 발행할 수 있는 이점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판매가 들어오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블로그나 에스엔에스에 작품을 올려놓으면 그걸 본 미술관이나 갤러리 이제 섭외 담당자에 의해서 초청이 들어오기도 해요. 그러면 전시활동의 기회를 얻을 수도 있는데 이게 계속해서 작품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로 연결되는 거죠. 그러면 또, 또 운이 좋으면 기업과 브랜드에서 콜라보레이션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동안 비엠더블유나 씨지브이 같은 기업들과 그리고 인천공항과 브랜드 작업을 해왔고, 최근에는 기업과 두 가지 엔에프티 관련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하고 있는데 피에프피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십사 년 전쯤에 제가 디지털로 작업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걸 블로그에 올려놨는데 그 블로그를 미술관 관계자들이 본 거죠, 우연히. 그때 그 전까지는 미술관에서 작가를 섭외할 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 기반으로 했는데 인터넷 시대가 열리면서 개인 블로그 서치를 통해서 제가 이제 섭외가 된 겁니다. 그렇게 미술관에서 큰 전시를 하게 됐고 팝 아티스트로 활동을 계속해서 이어오게 되었어요. 재작년부터 엔에프티 붐이 불어왔잖아요. 웹상에서 원본 증빙이 가능한. 그래서 그간 해왔던 모든 디지털 작품들이 엔에프티 형식으로 재발매되면서 저는 또다시 엔에프티 작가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엔에프티 시대가 도래했을 때 이게 실체가 없잖아요. 근데 이게 가상세계에서 작품으로 판매가 이루어진다는 게 너무 놀라웠어요. 가상세계가 일상화되면서 이것은 가능해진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곳에서도 작품의 가치가 실제와 같이 인식되기 때문에 이런 세상의 변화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또 처음에는 이제 코인이나 엔에프티 투자에 대한 이게 사행성 붐이 좀 많이 불어서 이런 쪽으로만 작품을 해석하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이것 때문에 작품이 가지고 있는 본질을 덮을까 좀 우려도 되기도 했는데, 또 반대로 따지면 이러한 이슈들이 저 같은 사람한테 또 많은 기회를 줬잖아요. 뭐 분위기나 어, 사행성 붐 이런 거에 휩쓸리기보다는 작가의 입장에서 작품의 스토리나 작가의 정신 같은 본질적인 가치에 주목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분야를 선도하고 있는 그 대다수 기업들은 아이티를 다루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술에 대한 이해도가 아무래도 작가인 저보다 뛰어났어요. 그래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요. 반면 엔에프티를 작품적 관점에서 볼 때 그분들의 어, 이해도가 좀 떨어져 보였어요. 그래서 이 분야에 있는 사람들에게 엔에프티가 가진 예술적 가치가 쉽게 이해될 수 있도록 관련 책도 쓰게 되었습니다. 엔에프티 시대가 와서 또 디지털 환경에 기회가 찾아온 것 같아서 너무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 디지털 자산의 주목과 함께 아름다운 재단 같은 기부단체, 체리와 같은 기부 플랫폼, 뭐 블록체인을 활용한 이런 기부 이벤트들이 일어나거든요. 여기서 제가 작업한 엔에프티들을 기부자들을 위한 보상으로 제공할 수 있는 기회도 함께 찾아와서 좀 더 보람을 느낄 수 있었고요. 엔에프티는 가상세계에서 원본을 증빙할 수 있는 기술일 뿐이라는 거죠. 결국 무엇으로 작업하든지 작품의 본질적 가치를 잘 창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즘은 개인 에스엔에스나 뭐 블로그, 유튜브 이런 곳을 통해서 창작물을 많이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어요. 뭐 작가의 전시 활동이든 뭐 기업의 콜라보레이션이든 미술관 초청이든 선택받을 그런 기회가 많아졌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또다시 중요한 것은 작품에 대한 진정성이에요. 이것을 가지고 있다면 언제든지 새로운 기회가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작의 근본적인 가치, 작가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작가성은 뭔가 거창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아, 아니에요. 자신만의 관점과 감정으로 볼 수 있다면 그것이 작가적 기질이 될 수 있어요. 좀 쉬운 예로 백남준 선생님께서는 그 당시에 모니터를 캔버스로 본 거예요. 즉 자신만의 관점으로 본 거죠. 역사적으로 뛰어난 모든 아티스트들은 디자이너들과 다르게 자신만의 형식과 시선으로 그림을 그린다는 거죠. 거기서 바로 작가만의 경쟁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처음에 형성되기 전까지는 사실 굉장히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조금 어느 정도 형성이 되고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저를 찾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이런 작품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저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작가로 그때부터 대우도 받게 되고 존중도 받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작품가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 틀에 박힌 생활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작품이 될 수 있어요. 마치 세상의 주인공이 된 느낌입니다. 지금 이러한 활동을 더욱 확장해서 재밌고 흥미로운 작업을 하고 싶어요. 그동안 제가 아이디어를 많이 모으고 상상해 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이것이 실제로 표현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이러한 활동들은 저도 즐겁지만 또 세상을 즐겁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작가라고 해서 너무 고립되는 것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작품에 대한 자신만의 확신과 정체성을 가지되 세상의 목소리에 항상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를 꿈꾸는 모든 이들을 응원합니다.
어, 엔에프티를 크리에이터 관점에서 하는 엔에프티 크리에이터가 있을 거고요. 또 한 가지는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어, 거래하고 유통시킬 수 있는 엔에프티 플랫폼 쪽에 또 어, 직업이 있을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엔에프티 자체를 투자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엔에프티 투자 전문가 또는 투자를 컨설팅하는 어떤 전문가, 이런 쪽도 또 직업이 생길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엔에프티가 하나의 산업으로 점점 자리매김함으로써 엔에프티의 직업은 조금 더 다양해질 걸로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자체를 어, 어, 크리에이터를 양성을 하기 위해서 어, 그런 엔에프티 콘텐츠 협회라든지 그런 것들도 어, 끊임없이 교육 프로그램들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오히려 유튜브나 온라인, 온라인으로 엔에프티를 배우기보다는 어, 이거는 지자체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지방자치단체에서 행하는 그런 엔에프티 교육 프로그램들도 있을 정도로 어, 지금 확산이 많이 되어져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어, 본인이 엔에프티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정하고 어, 교육 프로그램에 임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대학교의 블록체인 학과 같은 것들도 지금 많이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엔에프티는 그 블록체인 기술을 이해하는 것이 첫 번째로 중요하기 때문에 어, 컴퓨터 공학이나 또 아니면은 심지어는 블록체인 학과 이런 곳에서 어, 그런 학과들이 지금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엔에프티는 디지털 자산의 인증서 역할을 하는 블록체인 기술로 패션, 금융 등 다양한 기업들이 이 엔에프티를 연구하고 있으며 현재 예술 분야에서 큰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에프티 작가들은 디지털 작품을 엔에프티화해 전용 플랫폼에서 판매하거나 가상 공간인 메타버스 등에 전시하고 있으며 또 갤러리와 경매업체도 엔에프티 아트 거래로 사업 영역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개성 있는 콘텐츠를 생산하는 일이 대세가 되어버린 시대. 사람들이 엔에프티에 집중해야 하는 이유는 이젠 모두가 창작자가 되는 세상이고 엔에프티를 통해 그것을 자산화하며 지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 신박하고 매력적인 엔에프티 세계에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